두 번째 사업을 했는데 화순고 능주고의 의대 치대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을 멘토링하는 게 있어요. 저는 그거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엘리트들만 위한 투자냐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고등학생들에 대한 투자가 아니라 대학생들이, 그리고 공부도 빡세다고 하는, 빡센 거 맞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빡세다고 하는 의대 치대에 다니는 학생들이 내가 어려웠던 부분을 후배는 그 고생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 시간을 내서 왔잖아요. 그게 고마워서 그 사업을 지원하는 거거든요. 일 년에 한 번만 그렇게 활동을 하더라도 좋은 일이잖아요. 저 친구들은 저희가 해주는 게 다른 거 없어요. 봉사시간 열여섯 시간 넣어주는 것과 그날 밤새 드실 음식을 준비해드리는 거 말고는 저희가 해주는 일이 없거든요. 그런데도 해, 해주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저런 식의 팀들이 여러 개가 만들어질 텐데 그걸 우리가 다 통, 일괄 사무국에서 접해서 할 수가 없으니 그런 것들. 또 지금 배워서 남주자를 죽청에서는 하고 있는데 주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우리 재단이 알고 있는 게 죽청이어서 죽청을 하는 거지, 여러분들이 중에 누군가가 죽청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라고 누군가 제안서를 내서 하면 거기도 또 새롭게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걸 재단이 다 일일이 관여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배워서 남주자 팀으로 해서 자체적으로 홍보하고 선발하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여러분들 박카스 국토순례단이라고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여러분들 태어나기 전에 <laughs> 이천 년대생들이죠. 태어나기 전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, 해봤으면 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 당시 대학생 전국에 백만 명이었어요. 근데 그 국토순례단은 한 해에 삼백 명 뽑았어요. 십오 박 십육 일, 십구 박 이십 일을 하는 거고요. 목포, 해남, 부산, 진주, 마산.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쪽 끝에라고 표현되는 곳들이 있잖아요. 땅끝 해남 등. 그런 데서 걷기 시작해서 서울까지, 서울을 통과해서 임진강까지 걷는 거예요. 팔월이면. 걸어서, 걸어서 가는 거예요. 근데 그걸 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취업이 잘 돼요.
왜냐하면 그 과정을 겪은 것만으로도 인사 담당자들이 이 친구는 기본 이상을 하는 사람이라는 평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모두가 다 좋아하는, 모두가 해봤으면 하는 국도순례단이었죠. 그래서 그 국도순례단이 장사가 잘 돼서요. 나중에는 다음 네이버 카페에 그걸로 돈 버는 분들도 나타났어요. 돈 많이 내고 하는 국도순례단도 나타났는데, 그런 식으로 아까 가령대 학생이 제안한 것처럼 아까 남파랑길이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 그런 길이 있는 줄 알았어요? 저도 처음 들었어요. 용대한테. 전라남도를 또는 전라북도를 호남 지방을 투어하는 팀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전문적으로 하는 팀이 있고 그거에 코스 코스별로 다 결, 뭐 이런 거죠. 백두대간 종주 프로그램처럼 일 년 프로그램을 짰는데 이번 달은 여기서부터 뭐 곡성 구간이에요. 그럼 곡성 구간만 참여하실 분들 모이세요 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런 동아리가 되면. 그래서 제일 하고 싶은 얘기는 이 마지막 장입니다. 이렇게 재단에서는 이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원하겠다, 제안해 주세요, 여러분들의 시간과 에너지를 써주세요 하는 것들이 잘 되면 재단은 재정 지원만 하고 뒤로 빠지고 여러분들 자체적으로, 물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 주인공이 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시작이 돼서 여러분의 후배들이 이어 이어져서 계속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럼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재단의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나라법이 바뀌어서요, 저희가 재단에서 써야 되는 돈이 늘었어요. 늘었어. 나라에서 지원해, 아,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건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나라법이 그렇게 바뀌는 바람에 우리가 백 원을 벌면 구십 원, 아, 팔십 원을 쓰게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백 원을 벌면 칠십 원만 써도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백 원을 벌면 팔십 원을 써야 돼서 여러분들이 써야 하는 재정 예산은 점점 늘어나거든요. 그리고 그걸 잘 쓰려면 나이 먹은 사람들은 쉬운 거밖에 생각 못 해요. 그냥 제가 누군지 관계없이 돈 주는 걸로 끝나는 일밖에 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 주시면 저희도 그 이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노력할 테니 관심 가지고 많은 에너지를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질문 있습니까? 질문.
오늘 저녁밥 주나요?
아,
굉장히 중요한 <laughs> 질문.
아, 예. 아, 그 저희가 재단 행사를 하면 늘 먹는 프로그램까지 다 준비를 해서 술까지 사줘요. 늘 그렇게 해왔는데, 어, 이번에는 따로 준비하진 않았어요. 근데 저나 저희 재단 실무자 선생님이나 여기 강사님이나 그리고 지방에서 와서 붙잡힌 형아나 그 졸업한 사람, 끌려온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제가 강제로 끌고 왔기 때문에 밥을 사 먹여야죠. 그래서 어, 밥을 같이 먹어도 돼요. 근데 억지로 먹으라는 건 아니에요. 전에는 밥을 같이 준비해 놓으니까 억지로 끌고 갔어야 돼요. 왜냐하면 식당에 예약을 해놨으니까. 근데 밥을 같이 먹겠다는 분한테는 밥을 사드릴 겁니다. 술도 사줄 거고요. 그리고 잠도 재워줘요. 여기 숙소도 얻어놨으니까 술 먹고 여기서 자도 돼요. <laughs> 일 인실은 안 돼요, 단. 일 인실은 안 되는데, 어, 밥도 주고 술도 사주고, 네, 잠도 재워줄 거고요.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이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밥 먹을 분들은 저 말고 저분한테 밥 먹을 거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 술자리까지 갈 거예요. 뭐 저는 딴 데 가서 밥 먹고 술 먹고 그냥 여기 와서 잠만 잘래요. 그것도 좋아요. 저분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내일 아침 프로그램이 있는데 내일 아침은 여기, 아, 자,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아세요?
네.
어? 헌주야 뭐라고?
아니요.
뭐라고?
오일팔 교육관이요.
헌주야 뭐라고? 말을 제대로 해.
오일팔이라 했어요, 오일팔.
<laughs> 요즘은 제가 이제 십 년 넘게 봤다고 이제 엉까요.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봤는데, 아, 진짜 아깝네. 약간 삿대질 하지 말라고. 여기는 오일팔 교육관입니다. 왜 이름이 오일팔 교육관이냐면요. 여러분들 상무대라는 지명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? 여기가 상무지구죠. 왜 상무지구인 줄 알아요?
성무대가 있었으니까.
<laughs> 맞아요. 상무대가 여기 있었어요. 상무대가 뭐 하는 곳이냐면 예비역 아저씨가 어, 둘밖에 없네. 준식이도 예비역? 육군? 상무대가 뭐 하는데요? 지금도 있어, 상무대는.
음.
뭐 하는 데죠?
농대 알아요? 상무대가 있습니다. 지금도. 전남 장성군에 있습니다. 뭐 하는 데일까?
가르쳐 일하러 가는
자, 예비역.
그냥 가르쳐 주는 데로
뭘 가르쳐 주는 데야?
그 소리들 소리들.
가르쳐 주는 데 맞아. 소리들 땡. <laughs> 땡. 아, 우리나라 육군, 육군, 육군을 가면 다들 훈련소로 가죠. 육군을 가면 여러 주특기, 그러니까 군대도 특기라는 게 있어요. 어, 너는 행정해, 너는 그냥 총 들고 싸워, 너는 뭐 운전만 해, 너는 뭐 통신 뭐 이런 거 해 하는데 특기 중에 포병이 있습니다. 포병, 대포, 그리고 탱, 탱크, 탱크도 여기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, 아, 탱크는 안 들어갔다. 대포, 포병이 있는데요. 이 육군의 포병 교육을 하는 곳이 상무대. 그 전남 장성에 있고요. 예전에는 그 학교가 포, 육군 포병학교예요. 포병학교인데 그게 여기에 있었어요. 이 지역에 바로, 바로 이 자리에 있었고요. 그리고 오월 광주가, 광주 사태가 있었던 팔십 년 오월 십팔 일에는 여기에, 그러니까 광주 분들의 표현에 의하면 시민들, 그 당시 대한민국 정부의 표현에 의하면 불손분자들을 잡아다가 고문하고 가둬놨던 곳이 이 육군 상, 포병학교 이 상무대에 있었고요. 여러분들 건물 나가면 이 주차장 바로 뒤에 어울리지 않는 오래된 건물이 있을 겁니다. 그 오래된 건물이 그 시절에 광주 시민들을 가둬놨던 수감시설입니다. 그러니까 교도소입니다. 쉽게 말하면. 그리고 여기에서 사람들을 고문하고 때리던 곳이에요. 그 자리에 오일팔에 관련된 교육을 하는 시설을 만들었던 거고요. 그래서 이 오일팔 교육관이 만들어진 거고, 여기는 광주 또는 전국에 있는 모든 비영리 법인들이 이런 활동을 할 때마다 빌려 쓸 수 있는 곳이에요. 이곳을 운영하는 곳은 오일팔 구속 부상동지회라는 시민단체가 운영을 하는 곳이고요. 전 백 퍼센트 다 여러분이 낸 돈, 세금으로, 아, 여러분은 하나도 세금 안 내죠. 다 안 내시겠네요, 세금을. 저도 올해 세금을 다 돌려받았습니다. 어, 세금은 내셨죠? 선생님?
저요?
네.
냈죠.
네, 내실 겁니다. 네. 이게 백 퍼센트 국가가 운영하는 시설입니다. 오일팔 교육관이라는 곳입니다. 그래서 내일 오일팔 관련된 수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금남로에서 할 겁니다. 금남로에 그 당시 육군 헬기 부대가 시민들을 향해서 총을 싼, 총을 발사한 흔적이 있는 전일 빌딩하고요. 오일팔에 관련된 기록을 보관하고 있는 오일팔 기록관에서 해설사 선생님, 저 말고, 저 말고 그걸 전문으로 하시는 해설하시는 선생님들이 섭외가 돼서 내일 여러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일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아침 열 시까지 오일팔 기록관에 오시면 되고, 여기서 주무시는 분은 저랑 내일 아침에 같이 출발하면 되고요. 자, 여기까지 안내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